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황금빛세상티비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제주시 애월읍 구엄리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해당 토지는 사 차선 일주도로변에 위치하고 해당 토지 옆에는 유명 빌라촌과 리조트가 위치해서 토지 효율성이 좋은 토지입니다. 현재 제주도 토지는 소형 토지가 희귀해서 해당 토지를 매수하시면 건축하기 딱 좋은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에서 남쪽으로 보면 한라산 조망과 이 층 높이에서 바다뷰가 가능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토지주가 평지 작업 완료로 별도의 평탄 작업 없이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 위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제주국제공항이고요. 제주국제공항에서 일주도로에 따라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예스호텔, 이호동 주민센터, 이호태우, 외도동 주민센터, 연대포구, 하나로마트, 하기포구를 지나서 수산봉 앞에 있는 해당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를 일사편리를 이용해서 부동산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애월읍 구엄리에 있는 토지고요. 토지 지목은 전입니다. 그리고 면적은 천백이십사 제곱미터. 그리고 토지 이용 계획을 보시면 자연녹지 지역이고 대로 일 로에 접해 있습니다. 다른 법률에 따른 지역지구를 알아보면 가축사육 제한구역이 설정된 지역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필지의 지목은 임야입니다. 그리고 면적은 오십육 제곱미터. 토지 이용 계획을 보시면 자연녹지 지역에 대로 일 로에 접해 있습니다. 다른 법률에 따른 지역지구를 알아보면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스마트 국토 정보를 이용해서 해당 토지 모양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해당 토지는 초록색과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 필지는 이쪽에 일 필지고 이쪽에 연두색이 이 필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파란색 부분은 도로 부분입니다. 그래서 해당 토지는 요렇게 된 형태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모습입니다. 지금 상당히 풀이 많이 자라서 토지 형태가 잘 안 나오지만 경사도는 평탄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동쪽에는 지금 리조트 건물이 위치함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해당 토지는 이렇게 사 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빌라가 유명한 빌라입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 앞에는 이렇게 오름도 있어서 상당히 경치가 좋은 것 같습니다. 해당 토지 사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 모습인데요. 이쪽으로 해서 이십 미터 정도가 이렇게 도로에 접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이렇게 사 차선 도로에 이렇게 접한 토지임을 확인합니다. 해당 토지는 이렇게 옆에는 이렇게 도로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유명한 빌라촌의 모습인데요. 해당 토지는 이 빌라촌의 바로 옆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카메라로 해당 토지를 촬영했는데요. 촬영 위치가 높아서 해당 토지가 평탄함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해당 토지에서 본 한라산 조망인데요. 시원한 조망권이 좋은 것 같네요. 해당 토지 옆에는 수산봉 오름과 리조트 건물이 위치해서 주변 환경과 어울리는 건물 신축을 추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애월읍 구엄리 토지 매물을 소개했는데요. 해당 토지 면적은 천백팔십 제곱미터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백오십만 원 해서 매매가는 팔억 구천만 원입니다. 매매가는 계약 시 조정이 가능하겠습니다. 빠른 판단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